안녕하세요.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불타는 트롯맨은 단순한 음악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 참가자들이 감동적인 무대를 펼치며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많은 가수들이 단순히 인기를 얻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만의 브랜드를 구축하고 상당한 재산을 축적하는 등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불타는 트롯맨에서 가장 큰 성공을 거둔 일곱 명의 가수들의 재산을 살펴보고 그들이 어떻게 다양한 수익원을 활용하여 경제적인 성장을 이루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칠 위는 박민수. 박민수는 불타는 트롯맨에 출연하면서 대중에게 더욱 알려진 가수로 그가 쌓아온 사백오십억 원의 재산은 단순히 음악적 성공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방송 활동과 광고 계약 등을 통해 이룬 결과입니다. 그가 어떻게 이렇게 큰 재산을 축적했는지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박민수는 음악 활동을 시작한 이래로 꾸준히 앨범을 발표하며 자신의 팬층을 형성해왔습니다. 그는 전문적인 트로트 가수로서 일정한 인기를 얻었고 그 결과 안정적인 수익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박민수의 음악은 다른 대형 트로트 가수들처럼 한 번이 대박을 터뜨리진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앨범과 곡들은 꾸준히 판매되었고 이를 통해 안정적인 수익을 기록하며 음악 경력을 지속적으로 이어나갔습니다. 이는 박민수가 차별화된 음악적 색깔과 꾸준한 노력으로 대중에게 신뢰를 얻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박민수의 진정한 재정적 성장은 불타는 트롯맨에 출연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그에게 큰 기회를 안겨주었고 그의 인지도를 폭발적으로 높여주었습니다. 방송 출연을 통해 박민수는 전보다 훨씬 더 많은 팬들을 확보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 예능 프로그램에 대한 출연 제안도 증가했습니다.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활약은 그의 이미지와 인지도를 더욱 부각시켜 주었고 이를 통해 방송 수입이 급격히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불타는 트롯맨은 그의 경력에 있어 전환점을 마련해준 중요한 프로그램으로 그의 대중적인 인기를 확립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또한 박민수는 안정적인 광고 계약을 통해 꾸준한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비록 그가 맡은 광고는 대형 브랜드보다는 소규모 기업들의 제품이지만 이러한 광고 계약은 그의 이미지를 더욱 강화시키고 브랜드와의 관계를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박민수는 그 특유의 친근한 이미지와 안정적인 팬층을 바탕으로 광고계에서 꾸준한 수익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소규모 계약이지만 그가 여러 개의 광고를 맡으면서 지속적인 수입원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박민수는 음악, 방송, 광고 등 다양한 분야에서 균형 있게 수익을 창출하며 재산을 불려나갔습니다. 그의 성공은 단지 음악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방송 출연과 광고 계약을 통한 다양한 수익원에서 비롯된 결과물입니다. 박민수의 사례는 한 가수가 다양한 기회를 통해 어떻게 재산을 증대시킬 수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예시라 할 수 있습니다. 육 위는 민수현. 민수현은 불타는 트롯맨에 출연한 다른 가수들처럼 두드러지게 주목받지는 않았지만 꾸준히 성실한 음악 경력을 쌓아오며 오백억 원의 재산을 축적한 가수입니다. 그는 대중의 눈에 띄지 않더라도 그만의 독특한 방식으로 음악과 방송, 광고, 그리고 사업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안정적인 수입을 올리고 있습니다. 민수현의 주요 수익원은 첫 번째로 그의 음악 활동에 있습니다. 비록 그는 다른 트로트 가수들처럼 폭발적인 히트를 기록한 곡은 없지만 여러 히트곡을 통해 꾸준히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그의 음악은 팬들에게 안정적인 사랑을 받았으며 이로 인해 대형 공연이나 방송 프로그램에서 꾸준히 출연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특히 다양한 음악 프로그램에서의 출연은 그에게 안정적인 수익을 안겨주었으며 큰 공연과 축제에서의 활동 역시 그의 수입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두 번째로 민수현은 다수의 광고 계약을 통해 추가적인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는 주로 소비재와 건강기능식품 관련 브랜드와 계약을 체결해왔습니다. 그의 차분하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 덕분에 민수현은 특히 소비자들과의 친근감을 중요시하는 브랜드들과의 광고 계약을 체결하는 데 유리했습니다. 이러한 광고 계약은 그가 꾸준히 수익을 얻을 수 있게 해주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마지막으로 민수현은 음악 외의 분야에서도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는 일부 투자 활동과 사업을 통해 재정적인 성장을 이뤄냈습니다. 그가 투자한 일부 사업들은 성공적으로 자리 잡았으며 이를 통해 민수현은 음악 활동 외에도 안정적인 수입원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분야에서의 활동은 그의 재산 증대에 큰 기여를 했고 앞으로도 지속적인 성장을 가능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민수현은 트로트 가수로서의 안정적인 경력을 바탕으로 광고와 투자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재산을 축적해왔습니다. 그는 단순히 한 분야에만 집중하기보다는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 수익을 다각화하며 성공적인 재정적 기반을 마련한 것입니다. 오 위는 김중연. 김중연은 감성적인 트로트 곡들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육백억 원의 재산을 축적한 가수입니다. 그의 안정적인 음악 경력과 지속적인 활동 덕분에 그는 트로트 업계에서 확고한 입지를 다졌습니다.
김중연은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활동을 통해 수익을 올리며 그의 재산 증대에 큰 기여를 해왔습니다. 김중연의 주요 수익원 중 첫 번째는 바로 그의 공연입니다. 그는 대형 공연과 라이브쇼에서 큰 인기를 끌며 많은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김중연은 자주 전국 투어를 진행하거나 다양한 음악 축제 및 행사에 참여해 직접 공연을 펼칩니다. 이러한 공연들은 그의 인기를 기반으로 큰 수익을 창출하며 팬들과의 교감을 통해 그가 더욱 확고한 팬층을 형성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이외에도 방송에서의 공연 참여나 각종 행사 출연도 그에게 안정적인 수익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김중연은 다양한 광고 계약을 통해 큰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는 소비재, 건강관리, 금융서비스 등 여러 분야에서 광고 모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특히 김중연은 신뢰감 있고 친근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 금융서비스나 고급 소비재 브랜드와의 계약이 많은데, 이는 그가 다양한 제품과 서비스에 적합한 모델로 자리매김한 결과입니다. 그의 광고 계약은 꾸준히 그에게 안정적인 수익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김중연은 앨범 발매를 통해 얻는 수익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의 음반은 대부분 좋은 반응을 얻고 있으며 특히 온라인 음원 플랫폼에서의 판매 실적이 매우 높습니다. 그는 트로트 앨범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의 곡을 발표하면서 팬층을 넓혀가고 있으며 이로 인해 그의 음반은 꾸준히 높은 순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앨범 판매와 함께 그의 음원이 음원 차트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면서 그에게 지속적인 수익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이렇듯 김중연은 공연, 광고, 앨범 발매 등 다양한 경로를 통해 안정적인 재정적 성장을 이뤄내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과 이미지가 결합된 여러 활동은 그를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는 다재다능한 스타로 자리매김하게 했으며 이로 인해 그는 육백억 원이라는 큰 재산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 김중연의 성공은 그가 어떻게 다양한 경로로 자신의 재능과 인지도를 활용했는지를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사 위는 신성. 신성은 칠백억 원의 재산을 축적한 트로트 가수로 그가 이룬 재정적 성장은 단순한 음악적 성취를 넘어서는 전략적 브랜드 관리와 다양한 수익원에 기인한 결과입니다. 그의 성공은 오랜 음악 경력과 꾸준한 활동뿐만 아니라 뛰어난 개인 브랜드 관리 능력 덕분에 더욱 두드러집니다. 신성의 주요 수익원 중 첫 번째는 공연과 앨범 판매입니다. 그는 꾸준히 대형 공연과 음악 축제에 참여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지속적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라이브 공연은 항상 큰 인기를 끌며 이는 신성에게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수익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다수의 앨범을 발매하여 그 판매 실적이 매우 높습니다. 신성의 음반은 팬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며 그가 발표한 곡들은 음원 차트에서도 자주 좋은 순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앨범 판매와 공연 수익은 그의 재산을 크게 증대시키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두 번째로 신성은 광고 모델로서도 큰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그는 특히 패션과 뷰티 분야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여러 대형 브랜드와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신성의 세련되고 세밀한 이미지와 독특한 스타일은 그를 많은 패션 브랜드와 화장품 회사의 모델로 선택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광고 계약들은 신성에게 고정적인 수익을 가져다주며 그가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자신의 이미지를 더욱 확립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성은 불타는 트롯맨과 같은 인기 프로그램에서의 출연을 통해 그의 팬층을 더욱 확대했습니다. 이러한 방송 출연은 그에게 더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될 기회를 제공하며 자연스럽게 그의 수입을 증대시키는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특히 불타는 트롯맨에서의 활약은 그를 더욱 많은 시청자에게 알리는 계기가 되었고 그의 팬 기반을 넓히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그가 얻는 방송 수입은 상당히 안정적이고 지속적입니다. 이처럼 신성은 음악, 공연, 광고, 방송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여러 수익원을 통해 재산을 축적해왔습니다. 그의 뛰어난 음악적 능력과 함께 훌륭한 브랜드 관리 능력은 그가 칠백억 원의 재산을 쌓을 수 있도록 했으며 앞으로도 그의 성장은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신성의 성공 사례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성공을 넘어 다양한 분야에서 균형 잡힌 수익 창출의 중요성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 위는 공훈. 공훈은 팔백오십억 원의 재산을 축적한 트로트 가수로 그의 성공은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활동을 통해 이루어진 결과입니다. 공훈은 오랜 음악 경력을 자랑하며 감성적인 곡들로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충성도 높은 팬층을 확보하고 있어 그의 활동은 계속해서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공훈의 주요 수익원 중 하나는 바로 그의 공연입니다. 공훈은 수년간 지속적으로 대형 공연과 전국 투어를 진행하며 많은 팬들과 소통해왔습니다. 그는 큰 무대에서의 공연뿐만 아니라 다양한 지역에서 열리는 음악 축제와 라이브 쇼에도 자주 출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연들은 공훈에게 꾸준히 안정적인 수입을 안겨주며 팬들과의 교감을 통해 그가 얻는 만족도와 수익을 동시에 증가시켰습니다. 공연에서의 수입은 그에게 중요한 재정적 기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공훈은 광고 계약을 통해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그는 특히 음료수와 자동차 브랜드를 비롯한 여러 대형 브랜드와 광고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공훈의 차분하면서도 세련된 이미지는 이러한 브랜드들과 매우 잘 맞아떨어졌고 그의 광고 출연은 브랜드의 인지도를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또한 공훈은 그만의 독특한 스타일과 신뢰감 있는 이미지 덕분에 광고 계약에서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훈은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방송 출연을 통해 추가적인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특히 불타는 트롯맨과 같은 인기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출연은 그에게 많은 노출 기회를 제공하며 더 많은 팬층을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방송 활동은 그에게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었고 출연료 또한 공훈의 수익을 크게 증대시켰습니다. 그의 방송 출연은 또한 그가 음악 활동 외의 분야에서도 활발히 활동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공훈은 공연, 광고, 방송 출연 등 여러 분야에서 수익을 창출하며 재산을 축적해왔습니다. 그의 음악적 능력과 함께 광고 모델로서의 성공, 방송 출연을 통한 수익 창출은 그가 팔백오십억 원의 재산을 축적할 수 있게 한 주요 요인들입니다. 공훈은 그만의 독특한 매력과 다양한 활동을 통해 지속적인 성장을 이루어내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의 인기를 바탕으로 더 큰 성공을 거둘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위는 에녹. 에녹은 구백오십억 원의 재산을 보유한 트로트 가수로 그의 성공은 꾸준한 음악 경력과 다양한 활동을 통해 이루어진 결과입니다. 초기에는 다른 유명 가수들에 비해 두드러지지 않았지만 불타는 트롯맨에 참여하면서 그의 음악적 위치를 다시 한번 확립하고 큰 인기를 끌게 되었습니다. 에녹은 그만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과 매력으로 팬들을 끌어들였고 이를 바탕으로 그의 재산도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에녹의 주요 수익원은 공연과 방송 활동입니다. 그는 대형 공연과 전국 투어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그가 참여한 많은 음악 프로그램에서 꾸준히 높은 출연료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그의 활약은 방송에서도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특히 불타는 트롯맨과 같은 프로그램에서의 출연은 그에게 많은 기회를 제공하며 이는 그의 수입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가 보여준 뛰어난 무대 매너와 감동적인 공연은 그를 더 많은 팬들에게 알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두 번째로 에녹은 광고 계약을 통해 상당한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특히 건강 관련 제품과 식품 브랜드와의 광고 계약이 눈에 띄며 그의 신뢰감 있는 이미지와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이 이러한 브랜드들과 잘 맞아떨어졌습니다. 이러한 광고 계약들은 그의 수익을 안정적이고 꾸준하게 만들어주었으며 에녹은 여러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재정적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녹은 음악 외의 분야에서도 활발히 활동하며 추가적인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는 다양한 음악 관련 행사와 프로그램에 참여하며 그가 출연하는 이벤트마다 큰 관심을 모은 바 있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음악 외에도 다양한 활동을 통해 수익원을 다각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에녹에게 추가적인 재정적 혜택을 가져다 주었고, 그가 구백오십억 원이라는 큰 재산을 축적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에녹의 성공은 그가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활동을 통해 수익을 창출하며 꾸준히 재산을 증대시켰다는 점에서 많은 가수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음악과 방송, 광고 등 여러 분야에서 활약하는 에녹은 앞으로도 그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통해 더 큰 성공을 거둘 가능성이 큽니다. 일 위는 손태진. 손태진은 백이십억 원의 재산을 보유한 트로트 가수로, 이는 그의 오랜 음악 경력과 다방면에서의 활약 덕분에 이루어진 성과입니다. 트로트 장르에서 손태진은 탁월한 음악성과 대중성을 겸비한 가수로 평가받고 있으며, 불타는 트롯맨을 비롯한 여러 프로그램에서의 활약은 그의 인지도와 재정적 성공을 더욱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손태진의 주요 수익원 중 첫 번째는 그의 음악 활동입니다. 그는 다수의 히트곡을 통해 트로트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아왔으며, 그의 앨범과 음원은 꾸준히 높은 판매 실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손태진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정통 트로트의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음악 스타일은 폭넓은 팬층을 확보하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또한 그는 대형 콘서트와 전국 투어를 통해 막대한 공연 수익을 올리고 있으며, 이러한 공연들은 매번 매진 사례를 기록하며 그의 높은 인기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손태진은 광고 계약을 통해 큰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는 잘생긴 외모와 친근하면서도 세련된 이미지를 바탕으로 다양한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의 광고 활동은 화장품, 패션, 생활용품, 그리고 고급 소비재까지 다양한 분야를 아우르며, 이는 그의 수익원 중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손태진은 특히 대중에게 신뢰감과 호감도를 주는 이미지를 바탕으로 소비자와의 연결고리를 강화하는 브랜드의 이상적인 모델로 자리 잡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손태진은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서의 활약을 통해 추가적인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불타는 트롯맨에서의 성공적인 출연은 그의 대중적 인지도를 크게 높였으며, 이로 인해 다른 방송 프로그램과 예능 출연 요청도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방송 활동은 손태진이 더욱 넓은 팬층을 확보하는 데 도움을 주었으며, 방송 출연료와 더불어 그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손태진의 성공은 그의 음악적 재능, 광고 및 방송 활동에서의 두각, 그리고 꾸준한 노력의 결실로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음악과 예능을 넘어 다방면에서 활약하며 트로트 장르의 한계를 뛰어넘은 대표적인 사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앞으로도 손태진은 그의 독보적인 매력과 능력을 바탕으로 더욱 큰 성공을 거둘 것으로 기대됩니다.
불타는 트롯맨에 출연한 가수들의 경력은 단순히 음악 활동에만 국한되지 않으며 그들의 자산 증대는 다양한 분야에서의 전략적 활동 덕분에 이루어졌습니다. 이들은 음악 외에도 광고 계약, 방송 프로그램 출연, 대형 공연 등 여러 분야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그들의 유명세를 최대한 활용하여 막대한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에 출연한 가수들은 각기 다른 방식으로 자신의 브랜드를 구축하고 자산을 늘려왔습니다. 예를 들어 많은 가수들이 인기 있는 광고 모델로 활동하며 수익을 창출했습니다. 손태진, 에녹, 공훈 등은 그들의 이미지와 성격에 맞는 다양한 브랜드와 계약을 체결하여 광고 수익을 크게 늘렸습니다. 특히 손태진은 화장품, 소비재 등 여러 분야에서 광고 계약을 체결하며 안정적인 수익원을 확보했고, 에녹은 건강 관련 제품을 홍보하는 데 주력하여 그 시장에서 큰 성과를 올렸습니다. 또한 이들 가수는 공연을 통해 얻는 수익도 상당합니다. 대형 콘서트와 전국 투어 등에서의 공연은 그들의 인기와 맞물려 꾸준한 수입을 보장합니다. 많은 가수들이 매년 수차례의 대규모 공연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고 있으며, 이러한 공연들은 그들의 수익뿐만 아니라 더 많은 팬을 확보하는 중요한 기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방송 프로그램 출연 역시 중요한 수익원입니다. 불타는 트롯맨을 비롯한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약한 이들은 방송 출연료와 함께 큰 인기를 끌었고, 이는 그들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특히 불타는 트롯맨에서의 활동은 많은 이들에게 그들을 알리는 기회가 되었고, 방송 출연을 통해 얻는 수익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가수들이 축적한 자산은 단지 음악 활동의 결과가 아니라 그들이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며 자신의 이름과 이미지를 활용해 얻은 성과입니다. 그들의 광고 계약, 공연 활동, 방송 출연은 모두 그들이 명성을 쌓고 재정적으로 안정된 기반을 마련하는 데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불타는 트롯맨의 가수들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다방면에서 활약하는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성공적인 인플루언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